안녕하세요, 겜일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존 영상과는 다르게 지금 사냥 영상을 보면서 동시 더빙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완성을 한 빌드만 이런 영상을 찍는데, 일단은 사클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완성본을 다들 알고 계실 정도로 너무나도 유명한 빌드이고, 완성본을 만들기 위해서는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원소 일격으로 converting을 시전한 이후에 그 currency를 조금 충분히 벌지를 못해서 이거를 지금 과연 완성본이라고 볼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이 들어서, 그런데 또 이걸 완성본까지 만들려면 글쎄요, 한 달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지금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은 지금 미노타우루스 맵에서 매핑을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그냥 쭉쭉 가고 있죠. 헤드헌터를 끼고 있기 때문에 희귀모 몇 마리만 잡아주면 바로 버프 얻고 강해진 딜과 강해진 체력으로 쭉쭉 밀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해언을 버프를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나서 들어갔어요. 이번 미노 같은 경우는 그냥 들어갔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아틀라스에서 특성을 찍어서 쉐이퍼랑 엘더 가디언이 이제 딸피가 되면은 한 마리가 더 나오거든요. 지금도 불사조랑 미노타우루스가 같이 나왔죠. 그리고 돈을 조금 투자를 하기 전에 키메라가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왜냐면은 딜로 찍어 눌러서 바닥이 아니라 연기 깔고 숨는 그 패턴, 그러니까 우리가 연기 안으로 들어가서 키메라 본체를 찾을 때까지 계속 냥냥펀치를 내리는 패턴이잖아요. 문제는 이게 회피가 없다 보니까 피할 수가 없어요. 번개 타격 같은 경우에는 한두 번 정도 운발로 회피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동속도도 굉장히 빨랐고요. 왜냐면은 격분이 구중첩이었으니까 굉장히 빨랐는데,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보시면은 잘못 맞으면 한 방에 가요. 물피감도 없고 얘가 무슨 풀블럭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맞으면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미노를 어찌어찌 잡긴 했는데 미노가 나오기 전에 키메라 그림자 맞고 바로 죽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죠. 이번 영상에는 이런 식으로 죽는 것도 편집을 안 하고 그냥 다 나와버렸어요.
약간 장점만 보여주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보시면은 히드라 같은 경우에는 좀 잡기 까다로워요. 왜냐면은 붙어야 되는데 히드라가 이제 화살을 쓰는 것도 그렇고 저런 식으로 공이 돌아다니는 것도 그렇고 저 공도 한 대 맞으면 죽거나 빈사 상태거든요. 이제 인내 함성을 잘 썼냐, 그리고 강철 피부를 잘 눌렀냐, 이 여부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일단 딜은 확실히 좋아요. 지금도 박멸자인데요. 박멸자가 보통 2페에서 이 하늘로 올라간 다음에 내려온 다음 변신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2페 때 변신을 못하고 바로 3페로 넘어갔죠. 3페로 넘어가서 어쨌든 변신을 하긴 했어요. 하긴 했는데 다른 빌드보다는 좀 잡는 속도가 빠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제 번개 타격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딜 스킵을 하지 못했어요. 일단은 번개 타격이 1200만 딜까지 올라갔었죠, 딜이. 근데 지금 이 영상, 그러니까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 더보기에 올려드리는 POB보다 이 영상이 좀 더 오래됐거든요. 그런데도 이 영상에 나오는 빌드의 딜이 한 2천만 정도는 될 거예요. 지금 계속 플레이를 해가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POB도 레벨업이 되거나 장비를 바꾸거나 하면은 계속 최신화를 해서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지금 보시면 딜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지금 이 정도만 나와도 모든 컨텐츠를 즐기는 데에는 딱히 문제가 없습니다. 포악한 보조를 끼기 때문에 일단은 원소 피해, 카오스 피해도 없어서 원소 반사 영향을 안 받고요. 슬레이어 전직 노드 때문에 물리 피해 반사도 영향이 없죠. 그리고 장착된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가 있기 때문에 갑옷에 일단 사클은 마나가 안 들어요. 그리고 도약 강타도 보통 이제 생명력 사용하는 그 보조잼을 박죠. 그래서 도약 강타도 마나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마나가 드는 게 버프류 스킬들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나 흡수 불가능이 걸려도 아니면 마나 재생 불가능이 걸려도 전혀 힘들지가 않다. 그냥 저 몹이 나를 한 방에 터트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그런 모드가 아니면 모든 맵 모드를 정말 정말 편하게 돌 수 있다. 이게 슬레이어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조종자 같은 경우도 지금 아무것도 못 쓰고 1페가 끝났어요. 지금 플라스크 이런 것도 지금 한 번씩 페이지에 쓰고 있는데 아까 1페에는 안 썼거든요. 2페 한번 썼고 지금 남은 걸 3페에 쓰고 있죠. 그랬는데도 딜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슬레이어 자체가 전직 노드에 마무리 타격이 달려있죠. 마무리 타격이 달려있기 때문에 다른 그 빌드가 요구하는 딜 수치보다는 훨씬 낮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좀 빠르지 않나.
드록스 같은 경우도 지금 깃발을 꽂고 댐감을 가는데 그래도 한 2초면 녹일 수 있어요. 십자군이나 대속자, 사냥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바로 그냥 닿으면 녹거든요. 보시면은 닿으면 녹고, 이 다음에 대속자 같은 경우도 닿으면 바로 녹아요. 그런데 코텍스 같은 경우는 헤엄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보스가 5마리가 나오는데 세 번째가 아시다시피 쫄몹 웨이브죠. 여기서 지금 토템 깔다가 잘못 맞았는데 체력도 지금 4700대인데 주얼이랑 장비 조금 바꾸면서 4400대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그래도 한 대 정도는 버틸 수 있다. 물론 뒤에도 약간 스포가 될란지 모르겠지만 어떤 빌드가 와도 한 대 맞고 죽는 거면은 죽는 건 당연합니다. 풀블럭이나 물피감 최대로 높인 가디언, 글래디에이터 이런 거 아니면은 한 방 맞으면 죽는 것들이 있죠. 쉐이퍼 구슬이라던가 엘더 땅찢기라던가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일단 이 코텍스에서 계속 이제 헤엄 버프를 쌓고 있죠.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헤드헌터를 굳이 안 써도 되는 게, 저 같은 경우는 반지나 이런 데서 민첩을 못 챙겼어요. 민첩을 못 챙겼기 때문에 그냥 빌드 자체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빌드 자체를 돌리기 위해서 헤드헌터가 필요해요. 심지어 이 헤드헌터도 원래 제가 생명력 퀄리티를 하는데 민첩이 부족해서 민첩 능력치 퀄리티를 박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반지나 목걸이 아니면은 장갑에서 민첩을 못 챙기면은 굉장히 괴롭다. 빌드가 돌아가지가 않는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스킬군 주얼 소형 패시브 노드에서 지능을 조금 챙기고 민첩을 전직 노드에서 좀 챙겨서 레벨업을 해서 헤드헌터를 빼고 리슬라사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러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제가 유튜브 쇼트로 올린 그 버전보다 훨씬 빨리 잡혀요. 지금 보시면 내려오고 나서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잡히거든요. 이 정도 딜이면은 나쁘지 않지 않나. 물론 지금 쉐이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빨리 잡힐 거예요. 더 빨리 잡힐 겁니다. 그죠?
엘더 같은 경우도 번개 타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이븐만 없으면은 가만히 가운데 서서 그냥 투사체 뿌리면서 놀 수 있었는데 슬레이어는 약간 좀 돌아다녀야 한다. 그런 불편함은 있지만 어쨌든 번개 타격보다는 훨씬 빨리 잡히는 모습이죠. 일단 딜 자체가 더 높으니까요. 이 우버찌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번개 타격 같은 경우는 반사 데미지가 무서워서 조금 빡셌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그 다른 유저분들께 도움을 구했어요. 챌린지 할 때. 그리고 여기서 한번 죽거든요. 근데 왜 죽는지는 모르겠어요. 바닥은 아닌 것 같은데 얘가 뭐 원거리 평타가 있나? 지금 보시면 바닥에 아무것도 없죠? 분신 4마리가 나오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죽어요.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죽고 나서 어쨌든 분신 마무리하고 막패는 그냥 이렇게 톡 치면 끝나는 정도. 그리고 우버엘더 같은 경우는 좀 전투가 길죠. 전투가 길지만 그래도 일단은 풀 버전을 넣어봤습니다. 왜냐면은 막패가 상상외로 빨리 끝나기 때문에 이게 뭐 우버엘더를 잡은 건지 만 건지 감흥이 안 와서 그냥 풀 버전을 넣었습니다. 공략은 다들 아시죠? 쉐이퍼 때리고 엘더 때리고 사이페, 그리고 쉐이퍼 때리고 엘더 때리고 반복인데 그냥 쉐이퍼랑 엘더랑 같이 때렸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사이페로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그 정도로 딜은 좋아요. 다만 여기서 이제 한방 스킬들이 있죠. 저 구슬이라던가 땅 찍는 거라던가 그런 거는 잘 피해줘야 되는데 왜 못 피했지? <laughs> 지금 오히려 여기서 이 한정된 공간에서 엘더 고드름은 훨씬 잘 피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 피하고 있거든요. 저기 오징어도 잡아주면서 이것도 피했어요. 솔직히 저건 운빨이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전면 고드름 계속 안 맞고 있죠. 이런 식으로 뺑글뺑글 돌면서 하면은 아주 편하다. 이거는 번개 타격보다 훨씬 편해요. 왜냐면 번개 타격은 어쨌든 연속 타격을 할 때 가만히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포션발로 버텼어요. 플라스크 발로. 근데 이걸 못 봤어요. 그래서 땅찍기 1데스를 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딜찍누를 해서 그 땅 찍기 전에 이미 사이 phase로 넘어가는 판정이었기 때문에 지금 사이 phase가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데 여기서 좀 안일했어요. 이 빔을 피하고 오징어 잡고 이걸 피해야 되는데 그 구슬이 가속하는 걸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다시 막패로 왔죠. 근데 막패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2초면 끝났어요. 이미 잡힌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그냥 풀 버전을 넣어봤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메이븐이거든요. 메이븐 같은 경우는 번개 타격은 나름 잡기 쉬웠어요. 왜냐면은 접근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투사체만 날리면 어떻게든 잡혔거든요. 근데 이걸 해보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은 메이븐이 좀 빡세다. 딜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구조적으로 빡세다. 완전 순수 밀리기 때문에 붙어야 되잖아요. 근데 1페, 2페까지는 괜찮았어요. 진짜 괜찮았어요. 근데 3페가 좀 문제다. 일단 이 4, 2페 같은 경우는 번개 타격은 이제 에임을 잘못 잡으면 투사체가 핵 쪽이 아니라 보스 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딜이 낭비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대신 얘는 에임이 필요가 없으니까 그건 좋죠. 근데 여기가 문제인 게 저 Cascade of Pain 저하고 구슬 던지는 거, 저거를 못 들으면은 맞고 죽더라고요. 일단 한 대? 한 대는 버텼는데 두 대 맞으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갑니다. 딜은 그래도 잘 나오죠. 2페를 넘겼어요. 원래 여기서 그 구슬이 레이저빔 쏘는 것도 보고 하는데 이때도 거의 딜이 한 2천만이었으니까 DPS가 확실히 번개 타격보단 셌죠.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체력이 그냥 높기 때문에 어지간한 거는 그냥 한 방 정도는 버틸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죽는 그런 거 말고는. 그리고 이거는 번개 타격보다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격분을 통한 이동속도 버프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나오죠. 지금 굉장히 헤매는 모습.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구슬 한 대 맞았는데 살았어요. 저때 아마 그 뭐지? 강철 피부가 있었을 텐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지금 맞으면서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안 피했는데 들쭉누가 안 됐어요. 여기도 좀 도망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거부하는 패턴이 너무 많아요. 순수 근딜은 좀 힘들다. 아니면 제가 메이븐을 잡는 숙련도가 부족한 걸 수도 있죠. 딜을 조금만 더 올리면은 한 2500만에서 3000만 정도로 올리면은 이렇게 빡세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닥을 잘못 가면 사클 범위가 애매해서 못 갈 수도 있다. 그리고 이 3패가 정말 지옥이었거든요. 접근을 한 번, 두 번 했을 때 딱 녹여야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했고 지금 그냥 일부러 안 가고 있어요. 왜냐면은 그 구슬 날리는 거 좀 빼고 시작하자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어찌저찌 찍어서 맞췄던가? 구슬을 뺐고 지금 다가간지를 그냥 못하는 중이죠. 이것도 그냥 들어가서 맞아보자 했는데 패턴 다 빼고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 태양권을 못 봤어요. 그래도 잠깐 사이에 반피를 깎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한 번만 더 피하고 그 다음 거에서 잡자. 이것도 그냥 포션빨로 버티고 잡았어요. 지금까지 함께 아틀라스 보스 대부분을 잡는 영상을 같이 보셨는데요. 장점은 확실하죠. 가리는 맵 모드가 없고 투자금에 확실히 비례한다, 성능이. 대신 단점도 아주 명확해요. 그냥 비싸요. 일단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매물도 많이 없는 시즌이기 때문에 내가 제작을 못하면 템값이 굉장히 비싸졌다라는 체감이 확 오는 빌드입니다. 그리고 선천적으로 물몸이고 밀리죠. 그리고 심지어 이번 시즌은 너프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저자본이 그냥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계속해서 이 빌드를 시즌 off까지 하면서 업데이트를 해나갈 생각이기 때문에 유튜브 더보기란에 POB도 계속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겜일하였습니다.